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또 새로운 한 주가 밝았죠? 이번 주는 또 월, 화, 수만 일을 하게 되면 추석 연휴가 있으니까 오늘 이번 주 힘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을 촬영하는 시점으로 비트코인 가격은 3,600만원 초반대 보여주고 있고요. xrp 여전히 700원대 밑으로 돌면서 아직까지는 가격 횡보하는 모습을 연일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자자의 마음을 조금 지치게 할 수 있는 그런 가격 형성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모아가는 스탠스로 가져가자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잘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최근에 다 읽은 미라클 모닝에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100명이 있으면 5명만, 즉 다시 말해 5%만이 금전적으로 자유로운 그런 행복한 성공한 삶을 누린다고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리플 투자자분들이 시간을 정말 녹여가지고 끝까지 가져가신다면 반드시 그 100명 중 5명, 5% 안에 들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뿐만 아니라 제 타임레버리지 영상이 매일 아침 새벽 5시마다 올라가죠. 정말 제 영상을 보시면서 또 하루를 시작하시고 아침을 맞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제가 요즘 듣고 있는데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의 그런 부지런함과 투자에 대한 열정, 공부를 위한 투지 너무나 응원드리고 싶다라는 말씀 좀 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고요. 오늘은 한 구독자 선생님의 일화와 그리고 질문에 대해서 좀 공유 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경상도 출신의 사나이가 연락을 주셨습니다. 부산에 사는 49살입니다. 라고 하시면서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타임 유튜브 보고 새로운 거 배운 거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지식이 쌓여서 재밌습니다. 직장에서 소통할 때 아는 척도 좀 하고 하시면서 감사함을 표해 주셨고, 저번 상승장 때 들어와서 대략적으로 한 21년도 정도 들어오신 거겠죠. 엄청난 하락장을 맞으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생활에도 영향을 많이 받아서 일도 안 되고 정말 지옥 같았네요 라고 하시면서, 그렇게 몇 년이 지난 지금은 정신적으로 강해졌다고 해야 되나 포기했다고 해야 되나, 지금 많이 해탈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저번 상승장에 들어오셔가지고 비자발적인 장기 투자자로 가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겁니다. 아마 보시는 많은 분들이 동감을 하실 것 같고, 지금은 사고팔고 안하고 남은 돈으로만 리플만 가지고 갑니다 라고 하시고, 떨어지면 조금 사고 그러고 있다. 웬만하면 DCA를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질문 있습니다 하시면서 뭐라고 하시는지 볼게요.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되면 많이 오르리라 보는데 하락장 때는 저번과 같이 급폭락할까요? 물어보시면서 뭐가 좀 바뀔 것 같기도 하고 궁금합니다. 왜 바뀔 것 같을까요? 시대가 이제 블록체인과 AI 시대로 슬슬 세상이 변하니까 바뀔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신 거겠죠.
리플도 오른 만큼 오르고 또 폭락할까요? 물어보고요. 그리고 4년을 기다리고 그게 반복될지 궁금하다. 후회 안하고 원망 안 할 테니 리플 매도 사인 좀 주시죠. 투자야 3,500만원 정도 했는데 지금은 500만원 밖에 없다. 굉장히 많은 것들을 복합적으로 여쭤보셨습니다. 일단은 좀 차근차근 하나씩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비트코인 ETF 내년 1분기, 즉 다시 말해 내년 3월이 마지노선이죠. 내년 3월 전에는 무조건 승인이 날 것이고, 개인적으로 저는 올해 연말 안쪽으로는 승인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승인이 난 시점과 실질적으로 도입이 되는 시점 다릅니다. 승인이 났을 때 기대감으로서 어느 정도 올라갈 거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 기대감에 한 번에 펌핑이 오고 실질적으로 도입이 됐을 때는 그냥 뜨뜻미지근한 장세가 또 연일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 대목인 것 같고요. 하락장 때는 저번과 같이 급폭락할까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의 폭락이 오고 어느 정도의 상승이 올지 모르겠지만, 잘 아시다시피 코인장의 상승장, 불장은 내년 하반기로 일단 예정이 되어 있으며, 플러스 알파로 오를 때는 굉장히 짧고 굵게 오른다라는 부분, 짧으면 두 달에서 길어봤자 세 달 안쪽으로 끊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도 타이밍을 잘 잡는 것 또한 내년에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으로 보고 있다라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올해 어느 정도 현금화 한다기보다는 내년에 반감기 사이클 지난 다음에 내년 하반기 불장에서 좀 매도할 타이밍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도 이제 내년에 어느 정도 현금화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방송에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통해서 언급을 드릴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매도 사인은 우리가 하나 지켜봐야 될 것이 방송 3, 4에 나올 거예요. 내년에는. 내년 하반기 불장이 오게 되면 MBC, KBS, SBS에서 비트코인이 몇 퍼센트 한 번에 올랐다, 리플 토큰이 금융의 판을 바꾼다 하면서 갑자기 폭등을 했다, 그런 시그널이 오면은 어느 정도 우리가 좀 일부는 현금화를 할 필요도 있지 않을까. 돈을 벌기 위해 투자하는 부분에 있어서 본인이 목표하는 금액이 오면, 평가 금액이 왔을 때 분할로 좀 매도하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리플도 오를 만큼 오르고 또 폭락할까요? 라는 말씀하셨는데, 지금까지는 SEC의 소송으로 물려나 있기 때문에 오를 만큼 오르지도 못하고 소송으로 계속 떨어뜨리면서 폭락만 했었죠. 소송만 잘 합의 사인이 나오게 된다면 이제 앞으로는 호재거리가 나올 것들이 많기 때문에 좀 쭉쭉쭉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500만원 정도의 여유자금으로 투자를 또 유치해 나갈 생각을 하고 계신데, 한 번에 투자하지 마시고 무조건적으로 DCA로 천천히 적립식 매수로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산 사시는 구독자 선생님 성공투자 진심으로 응원하면서 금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록 편집장이 이야기를 하네요. 한국 주식이나 부동산 대신에 암호화폐에 열광한다 라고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 더블록 편집장인 프랭크 차파로가 이야기하더라고요. 최근 아시아에서 열린 컨퍼런스 참석자들로부터 한국인들이 암호화폐에 열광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다라고 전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인들이 미래 블록체인 산업에 있어서 굉장히 또 빠른 적응력과 미래를 보는 그런 인사이트를 통해서 이미 투자적인 부분에서는 섭렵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유튜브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전문가들을 접하고 있고, 독서를 통해서 미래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어가고 있고, 또 블록체인이라든지 AI와 관련된 뉴스라든지 유튜버들을 통해서 엄청나게 소식을 접하고 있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유능하고 투자에 대해서도 일가견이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더블로 편집장이 이야기한 것처럼 한국 사람들이 이제 슬슬 주식이나 부동산이 아닌 암호화폐에 열광하는 시대가 내년 이후면은 더 많이 불어닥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iso 20022의 리플의 참여, 지금 하나의 이제 기사가 천천히 천천히 금융의 혁신, 판도를 바꾸는 그런 느낌의 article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은행 업계에서 폭넓은 수용을 향한 단계가 이루어지고 있느냐, 이런 식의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2020년 5월부터 리플사는 블록체인의 핀테크 회사로서 최초로 iso 20022 messaging 표준 그룹에 들어왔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금융표준 이니셔티브, 이 하나의 금융 messaging 표준에 고품질 서비스 데이터를 제공하면서 국경 간 그리고 고가치 결제에 대해서 고품질 결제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면서 지금 한마디로 금융 결제, 국경 간 송금에 있어서 SWIFT의 그 파이프라인에 블록체인이 꽂혔다 이 말이죠. 그 중심에 리플사가 들어가 있다라는 것이고, 그 안에 리플 네트워크의 ODL 솔루션이 심장으로 박혀 있다라는 부분이 우리가 반드시 알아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슬슬슬 이런 기사화들이 나오면서 리플의 가치에 대한 인정이 되면서 가격적인 펌핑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전에 어느 정도의 합의 소식이라든지 IPO 소식도 기다려지죠. 리플의 IPO buzz라고 하면서 가치가 20배 급등하며 주당 $600를 예측한다 라고 하면서 9월 28일, 9월 29일에 또 굉장히 뉴욕에서 리플의 파티가 열리죠. 너무나 기다려지는 하나의 또 대목으로 지켜봐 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또 너무 기대하면 실망도 큰 법이니까 한 걸음 뒤에서 여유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주 뉴욕에서 리플사가 주최하는 The Proper Party가 예정돼 있다라는 부분에서 지금 많은 투자자들이 9월 28일, 9월 29일 굉장히 기다리고 있고, 월스트리트의 베테랑 린다 존스 나오네요. 모건 스탠리의 투자 쪽의 부사장까지 역임했었던 분이죠. 상당한 XRP 보유량과 잠재적 IPO 계획을 갖춘 리플이 지금 굉장히 과소평가되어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월스트리트 베테랑인 린다 존스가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우리가 또 눈여겨봐야 되는 그런 하나의 모습이라고 지켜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지금 계속적으로 가격이 폭발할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이 나오고 있어요. 코엘 브라운은 리플이 기업 공개를 신청하려는 의도에 대해서 심각한 추측이 있다라고 하면서 그에 따르면 그 움직임의 중요한 날은 이르면 9월 28일, 여기도 예측을 하고 있더라. 몇 배를 넘어갈지는 모르겠지만 IPO 소식, 그 전에 합의 소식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좋은 소식이 좀 나오길 바랍니다. XRP 급등 예정이라고 하면서 전문가들은 4.4달러에서 5달러까지 가격이 급등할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암호화폐 전문가는 XRP의 강세 추세를 예측하면서 2개월에서 4개월 내에 4.4에서 5달러까지 목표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 이 분석은 역사적으로 상당한 XRP 가격 급등과 관련이 있는 역해머 촛대 패턴을 강조한다. 차트 분석을 나타내는 것이고, 이 차트 분석에서는 더 높은 기간이 중요하며 잘못된 신호를 줄이고 암호화폐 변동성 예측을 향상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데, 뭐 차트도 차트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XRP에 대한 규제 명확성이 반드시 나올 것이며 그레이스케일의 포트폴리오에 다시 재상장이 들어갈 것이고 리플랩스의 기업 공개, 즉 나스닥 상장이라든지 뉴욕 증권거래소에 들어가는 날이 머지 않았다라는 부분에 4.4달러에서 5달러는 아주 작은 부분에 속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시간은 우리 곁에 있다, 시간은 우리 편에 있다라는 부분을 반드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OGL 솔루션에 들어가는 그 자동화 마켓 메이커의 탈중앙화 거래소의 기술력이 접목됨으로써 굉장히 큰 안정성과 빠른 송금에 있는 그 속도를 자랑할 수 있는 날이 머지 않았다라는 부분이 기대가 되는 대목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리플의 파트너 유니온뱅크가 나오네요. 전체 VASP. 이 VASP라는 것은 가상자산 서비스 제공자라는 거거든요. 라이선스를 획득했다라고 하면서 최초의 필리핀 은행이 됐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역시나 모든 전 세계 은행들 굉장히 많은 포션을 차지하는 은행들이 리플의 파트너라는 게 이미 게임이 끝난 거예요. 유니온뱅크 보게 되면 필리핀의 종합은행 중 하나로서 필리핀에서 굉장히 큰 대형은행으로 손꼽히는 그런 은행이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유니온뱅크, 리플과 협력하면서 최근에는 가상자산을 실질적으로 서비스 제공하는 그런 라이선스를 획득했다라는 부분에 역시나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화폐의 가치가 전송되는 부분에 있어서 금융의 판이 바뀐다. 블록체인과 AI가 그 역할을 대신한다라는 부분, 웹 3.0의 시대가 온다라는 부분, 메타버스라든지 NFT를 통해서 이제 정보보다는 가치에 조금 더 치중할 수 있는 시대로 변한다라는 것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다음 기사 보게 되면 구글의 바드와 마이크로소프트의 빙이죠. XRP의 상승을 굉장히 높게 예상하고 있네요. 포브스지의 기사가 확인될 정도로 영향력 있는 기사가 됐고, XRP의 상승을 59,472달러, 59달러가 아니고 이거 지금 컴마입니다. 59,000달러로까지 예상을 한다는 부분인데, 구글의 바드가 뭔지 잘 아시죠? 우리 잘 알고 있는 챗 GPT 같은 거예요. 구글이 개발한 대화형 생성 AI 인공지능 챗봇이다 라는 부분에 있어서 AI가 그렇게 이야기한다 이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의 빙 같은 경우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직접 개발한 하나의 검색 엔진 서비스인데, 지금 거기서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지금 하나의 AI가 59,000달러로까지 예상을 한다는 부분에 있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리플의 가격 상승은 나올 수밖에 없을 뿐만 아니라 굉장히 심히 폭발적일 수 있다라는 부분에 집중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번 주 한 주도 비전 있는 한 주로 좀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모아가는 부분에 신경 쓰고 본인의 수량을 지키는 부분에 있어서 안전하게 보관하시면서 성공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미흡하고 부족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심에 대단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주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